네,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 꼬라지가. 네, 안녕하세요. 어, 기먼성입니다. 조선 팰리스를 이번에 투숙을 했어요. 어제 숙박하고 오늘 체크아웃을 했는데, 이번에는 죄송하게도 객실 위주, 그리고 다행히도 제가 조선 팰리스 이번에 다섯 번째 방문이라 제가 갔던 부대업장 위주로 좀 리뷰를 할 거고요. 예전에 르네상스 호텔을 새로 지은 건물이라 위치는 굉장히 좋고 교통도 편리하고, 거기가 센터필드라는 복합 쇼핑센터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이점이고, 호텔 안에도 식당도 많고 뭐 이것저것 할 게 많지만 그 센터필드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지 않아도 그 안에서 이동하면서 어느 정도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 나오신다 하더라도 호텔 뒤편으로 바로 오시면 거기가 다 먹자골목이에요. 도심에서 호캉스 하기에 굉장히 좋은 호텔 같아요. 제가 처음 갔던 게 이제 가오픈했을 때 처음 작년에 갔었는데 좀 으리으리했어요. 딱 봐도 굉장히 비싸 보이는 그런 조형물들이 있고 여기저기 작품들이 좀 많아요. 또 전체적인 건물 외형과 내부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럭셔리하게 해놨기 때문에 첫 인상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럭셔리한 호텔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여기는 특이한 게 차를 갖고 호텔을 들어가면 거기가 지하 일 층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valet을 하던지 parking lot 지하로 내려가서 주차를 하고, 거기서 이제 체크인하는 리셉션 데스크는 이십오 층에 있습니다. 이십오 층에 딱 올라가시면은 거기가 이제 프론트 공간이라고 할 수 있고, 체크인 체크아웃 과정을 모두 앉아서 해요. 다 낮은 테이블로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좀 손님들이 편하게 체크인 체크아웃 할 수 있도록 또 배려한 것 같고, 그것 또한 되게 좀 고급 호텔이라는 거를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로비층이랑 주차장에서 요 이십오 층까지 연결되는 엘리베이터고, 객실 엘리베이터는 저 옆에 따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가 체크인 센터고, 체크인 센터 바라보고 왼쪽으로 가시면 in-house guest elevator 써있잖아요. 여기 있는 걸 타셔야 돼요. 객실 같은 경우는 뭐 들어가는 순간 되게 만족스러워요. 객실 인테리어도 그렇고 안에 기물들이나 어메니티, 욕실 다 럭셔리하고요. 객실에 이것저것 기물들이 잘 돼 있어요. 여기 비즈니스 데스크도 별도로 있고요. 공기청정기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휴대폰 충전기예요. 요게 양쪽에 하나씩 있거든요. 태블릿도 있어요. 보시면 저희 세인트존스 호텔도 이렇게 스마트 컨시어지 태블릿이 있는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태블릿이 있고, 어, 객실 컨트롤, 아, 이걸로 다 컨트롤이 되는구나. 역시 좋네요. view는 이제 위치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어제 묵었던 그랜드 마스터 view도 밤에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건물도 불빛 때문에. 여기 호텔의 특징은 제가 볼 땐 거의 전 객실이 semi suite 타입인 것 같아요. 기본 객실인 state 객실이 평수가 거의 한 열네 평에서 열다섯 평 정도 되고, 그랜드 마스터가 한 평 정도 크다고 했고, 객실 크기는 굉장히 여유롭고요. 객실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새 호텔이니까 만족스러웠고, 어메니티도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호텔 뷔페는 continental 조식은 이용을 했었어요. 이십오 층에 그 체크인하는 리셉션 그 층에서 체크인하는 공간이 있고, 그 옆에 sitting area가 좀 있어요. 소파랑 테이블이. 거기에서 이제 간단한 조식을 제공을 해주거든요. 정말로 간단하게 빵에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는 그 정도고, 근데 이제 콘스탄틴에서 제공하는 풀 뷔페는 제가 이용을 직접 못 해봐서 지금 직접 호텔에 전화를 해서 한번 유선상으로 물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 싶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조선팰리스 서울 강남 럭셔리 컬렉션 호텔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조식 금액이랑 거기가 조식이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네.
다 다른 걸로 알아서 그거 조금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저희 호텔 같은 경우 기본 객실 타입 종류인 state 객실과 마스터스 객실로 이용해 주셨을 경우에 continental 스타일인 성인 한 분당 빵 네 종류 정도와 요거트, 생과일 주스, 커피 정도로 로비 라운지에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랜드 마스터스급 이상 객실부터는 자체적으로 아침 조식 뷔페가 콘스턴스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풀 뷔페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 다행히 연결된 직원분이 되게 친절하게 정확하게 네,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금액은 풀 뷔페는 육만 오천 원이고, 그리고 continental 조식은 세금 포함 이만 칠천오백 원인데 단지 일반 손님은 이용할 수 없고 투숙객 동반 하에 네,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에프앤비 얘기를 하자면 제가 다른 데는 못 가봤고 일구일사 라운지라고 있어요. 차도 마시고 식사도 되고 저녁에 라운지로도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all day dining 공간인데, 제가 거기서 몇 번 차도 마시고 식사를 해봤어요. 뭐 간단한 샌드위치부터 seafood platter 이런 것까지 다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액 대비 별로였어요. 중요한 거는 음식 금액이 아니라 음식의 맛이랑 그 퀄리티인데 금액 대비 다 추천할 만한 음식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 거기 또 중식당이랑 뷔페가 굉장히 유명해요. 다녀오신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그다지 금액 대비 혹은 명성 대비 별로였다고 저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가서 전반적인 시설을 다 직접 이용을 해보고 짧게 리뷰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팰리스의 가장 장점 하나를 얘기하자면 럭셔리하다. 럭셔리해서 한 번쯤은 가보시면 아 좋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특히 객실이 굉장히 고급지게 잘 만들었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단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식음업장이 제 입장에선 조금 단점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거기가 뭐 분위기 맛집 혹은 뭐 view 맛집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쨌든 식당은 음식이 기본이거든요. 일구일사 라운지의 음식들은 제가 한 세 번 정도 먹어봤는데 금액 대비 그렇게 추천할 만한 음식은 아니었다. 그 외의 식당들은 제가 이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조선팰리스의 저의 총평은 십 점 만점에 어, 육 점 오 점 주겠습니다. 장단점이 좀 극명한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뭐 평점은 십 점 만점에 육 점 오 점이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가보시길 저는 권유할 것 같아요. 워낙 핫플이기도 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호텔에 가서 여러분들에게 호텔의 장단점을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